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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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uh, uh, down, down.
안녕하세요. 픽스터 국빈관입니다. 영상에 앞서 대한민국 일 등 스포츠 분석 카페인 스포츠 정보통으로 오시면 영상에 없는 경기와 스포츠 분석가들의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오월 이십구일 챔피언스리그 결승전 리버풀과 레알마드리드의 경기 분석 지금 시작합니다. 먼저 리버풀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시즌 내내 좋은 페이스를 보여줬다. 리그 우승은 간발의 차로 실패했지만 국내 카라바오컵, 에프에이컵을 모두 따냈다. 다만 모든 대회에서 결승에 진출했기 때문에 빠듯한 일정으로 체력적인 부담이 매우 심한 상황. 시즌 막바지에는 압도적인 모습까지는 보여주지 못하며 일골차 신승을 지속적으로 떠냈다. 리그 최종전 이후 육 일 정도의 시간이 있다만 이전 에프에이컵에서도 결승에 가는 등 휴식 시간이 충분했다고 볼 수는 없겠다. 가장 중요한 격전지는 역시 중원이다. 클롭 감독의 말에 따르면 핵심 중원 티아고의 출전이 불투명하다. 중요한 일정이니만큼 부상 정도에 대해 직접적으로 언급하지는 않고 있지만 제 컨디션이 아닌 것만은 분명. 지난 카라바오컵에서도 선발 명단에 이름을 올렸으나 워밍업 도중 이상 증세가 발견돼 명단에서 제외된 바 있다. 이와 같은 과오를 일으키지 않기 위해 무리한 선발 기용은 없을 것으로 보인다. 그렇게 되면 대체자의 역할이 중요한데 현 상황에서 한번 옵션은 어쩔 수 없이 케이타가 되겠다. 여기에 핵심 수비 파비뉴도 오월 초 부상을 당해 잔여 경기를 소화하지 않았다. 챔스 결승에 초점을 맞춰 회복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지만 백 퍼센트의 컨디션은 보장할 수 없다. 마지막으로 주장 핸더슨도 시즌 막판 체력적인 문제를 겪으며 정상적인 기량을 발휘하지 못했다. 리버풀이 자랑하는 압박 시스템, 빠른 공, 수 전환을 위해서는 중원에서의 높은 에너지 레벨이 반드시 수반돼야 하는데 현 상태로는 레알 마드리드가 자랑하는 극함호에게 압도될 가능성이 높겠다. 전방에서는 후반기 내내 재미를 봤던 마네 제로톱이 가동될 가능성이 높으며 디아스와 득점왕 살라가 출전할 것으로 보인다. 리버풀의 결장자는 고메스, 오리기, 티아고이다. 다음은 레알 마드리드 팀입니다. 분위기가 매우 좋은 상황. 리그 우승을 조기에 확정지었으며 열세로 평가받았던 챔피언스리그 사 강 맨시티전에서 극적인 역전을 거두며 결승에 진출했다. 또한 리그 조기 우승에 따른 잔여 경기 로테이션 가동으로 주전 멤버들의 체력 안배도 마친 상황이다. 레알 마드리드의 핵심 포인트는 발베르데 시프트 가동 여부다. 이번 시즌 크로스, 카세미루, 모드리치로 이어지는 일명 극함호의 지속적인 기용과 노쇠화로 인해 시즌 중반부터 중원의 에너지 레벨이 다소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다. 이에 따라 안첼로티 감독은 활동량이 많고 전진성이 좋은 주력 중원 발베르데를 측면에 배치하면서 중원 안정성과 공격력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았다.
실제로 지난 첼시와의 팔 강 일, 이 차전과 맨시티와의 사 강 이 차전 모두 발베르데 시프트를 가동해 상대를 잡아낸 바 있다. 리버풀도 많은 활동량을 바탕으로 강한 압박을 펼치기 때문에 이번 일정 역시 발베르데가 가동될 것으로 보인다. 이 전술의 또 다른 포인트는 호드리구 교체 투입이다. 이번 시즌 괄목할 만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 호드리구는 지난 첼시와의 팔 강 이 차전과 맨시티와의 사 강 이 차전에서 모두 후반전 교체 투입 후 득점을 만들어냈다. 결승전 같이 중요한 대회에 교체 투입 이후 득점을 만들어낼 수 있는 선수가 있다는 것은 매우 긍정적인 요소다. 리버풀의 기적의 사나이 오리기가 부상으로 출전할 수 없는 것과 대비되는 상황. 중원에는 언급한 크카모와 발베르데가 출전할 것으로 보이며 수비진에는 주력 수비수 알라바가 부상에서 돌아와 주전 포백인 멘디, 알라바, 밀리탕, 카르바할이 정상적으로 가동될 전망이다. 최전방에는 이번 시즌 유럽 최고의 규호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비니시우스, 벤제마의 출전이 예상된다. 양팀 모두 공격력이 워낙 뛰어난 팀이기에 이번 시즌 챔스에서 오버의 비율이 더 높았다는 점을 고려하면 오버의 가능성이 높겠다. 리그 우승을 조기에 확정한 레알 마드리드는 체력적인 여유와 결장자가 없는 점을 생각하면 이 경기는 레알 마드리드의 승을 추천한다. 더 높은 배당을 원한다면 무승부도 생각해볼 만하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경기 분석에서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